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베이징 전염병이 격렬해지고 있는 가운데 병원마다 진찰자가 넘쳐날 뿐만 아니라 장례식장까지 가득 차 민중의 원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터넷 기사에 따르면 중국 문화 오락 프로 여성 스타 송단단은 정부의 나태함을 비판하며 정부가 인민을 강산이라고 칭한다. 그러나 강산을 해치고 있다. 우리가 이 정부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네티즌 닉네임 타오냥 선생은 십이월 이십칠일 다수의 녹취록을 발표했습니다. 네티즌은 중국 여배우 송단단의 어머니가 감염돼 병원에서 응급처치를 받았는데 송단단은 베이징의 봉쇄와 갑작스러운 해제로 재난을 직접 겪었다며 그녀가 공산 도적에게 철권을 맞은 후 분노가 폭발했다고 말했습니다. 녹취록에는 송단단이 전염병 관련 부서에 항의 전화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송단단은 베이징이 봉쇄에서 해제된 후 약을 살 수 없고 일이공 긴급 전화를 해도 오지 않았으며 병원까지 모두 마비됐다고 말했습니다. 또 죽은 사람을 화장할 곳이 없고 당면한 문제들이 너무 많다고 말했습니다.
嗯，您说的也是实情。
人民是江山，您您对吧？人民是江山，拿什么人民当江打江山？
对，
现在现在从八宝山那开始，这个火化的人都排到长安街了，这是事实吧？
确实是。嗯，
说那个垂杨柳医院，这你也知道，死尸都摞上了。
啊，这我还这
这个朝阳区就能变成这样，朝这个这个区长干什么呢？政府为人民做事儿，为什么人民做事儿啊？这不是害人民吗？你既然想放放开，你就应该对吧？
嗯
说实际，你那个你做好各项准备放开，说放就放了。
嗯嗯，
现在药买不到，老人现在从早晨七点钟开始，我们现在在医院抢救呢。
等着，嗯，我能理解您说的，也。
然后现在让我们签字，已经做好思想准备了，我们不知道怎么准备，
宋丹丹质问。
怎么相信这政府？
위의 녹취록에 대해 송단단 본인은 관련 답변과 설명이 없었으며 직뉴스는 독자적으로 정보 내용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네티즌 닉네임 태연양 선생은 자신을 프로라고 밝히며 송단단의 목소리가 맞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송단단이 아닐 수도 있다는 네티즌도 있었습니다. 네티즌들은 사실 송단단인지 아닌지는 상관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안에서 말하는 것이 모두 사실이라는 것이다. 정말 송단단 집안일이라면 유명인들이 다 그렇다고 할 수밖에 없는데 하물며 서민들은 어떻겠어요? 정부가 하는 짓은 모두 반인륜적인 짓이다. 이런 정부는 필요 없다. 공산당이 무너지지 않으면 전 세계 인민은 모두 좋아질 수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